나 이제 곧 일본 가.
너 언제 가?
어쩌고 저쩌고 하다가 이제 내 옆에 계신 분은 약간 콘서트 많이 다니셨나 봐. 조용필도 가고 해가지고 이제 그 다른 분 걸로 찍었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가 배경이면 조금 그렇지 않나? <laughs> 내가 한 번에 들게. 오. 자 이렇게 올려줄까? 자 이름도 거꾸로 해줘. 됐니?
잠깐만. 지금이야.
이거는 너의 돈이지? 너 왜 2만 원권 없냐? 저 2만 원권 왜 너한테 있냐?
얘 건데?
<laughs> 내가 2만 원권 두 개 갖고 있잖아.
아, 뭐야?
나 여기 있길래 어, 내 건가 하고 가져왔지.
무슨 색이야 다들?
난 노랑.
저 흰색.
나는 노랑.
흰, 노랑,
나는 흰색.
너는?
파랑.
그럼 나 빨강.
너는 파랑. 너는 빨강. 이것도 너가 할래?
7. 어휴.
너 하고 싶으면 여기다 옮겨주고 이거.
황금 열쇠.
아, 안 해, 안 해.
세계 중심 도시 서울로 가세요. 내놔. 아싸 서울.
검은색은 뒤에 몰려 있어.
아 이거 이런 색깔이 여기만 있구나.
10 무인도.
보기 불편해.
왜 내가 계속 순서대로 이렇게
아니 그니까 이 이 뒤에가 없어서.
여러분 수영 씨 무인도 들어가셨어요.
좀 쉬어야겠다.
아이고
황금 열쇠.
자동차 경주에서 챔피언이 됐습니다.
우
상금 10만 원.
축하드립니다.
챔피언이야 챔피언
아싸.
아까 카이로 누가 샀는데?
내가 샀어.
이런 제기랄
통행료 6천 원. 저렴하죠?
아니 김소영이 내 앞에 있는 게 너무 불안해 <laughs> 뒤로 가!
찐앙. 조 시드니.
아 앞에서 그만 비켜
시드니 어디 있어?
오케이, 그러면은
어, 원하는 대로 해.
땅만 살 거면 여기 가.
어, 땅만 살 거면.
어.
근데 어차피 땅 사는 김에 건물 사는 게 너한테 이득이라서.
고민되네.
부동산 부자가 저런 말 하니까 할 말이 없네
바로 당진으로 가는 거.
야, 나만 하냐? 나 지금 10만 원짜리 두 장 남았어.
넌 부동산 부자잖아
애들이 와야 그것도 <laughs> 효과가 있는 거지.
다음 하세요.
어 너무 무서워 진짜 너무 무서워 어떡해
야, 누가 와야.
딱 다시네요.
아 그만해 소영아 무인도가 제발 앞에서 비켜
오는 서울은 언제 와, 얘들아?
안 가 이씨
안 가.
아이씨.
밟았다 밟았다 니거 밟았다
게이더.
일단 20만 원 줘봐.
타이베이인가요?
예.
타이베이 25만 원인데요? 아 없어가지고 구... 근데 여기 똑같은데? 웃기네.
25만 원.
지금
3.
아니 걔 저기 서 있는 거 가져왔나 봐 이게 왜 웃어?
뭐야? 근데 어떻게 앞에가 똑같냐?
약간 이 그지 돼 보이는 현금 그지.
뭐해 이렇게 얼탱이 없어?
하면 돼?
20 딱 25만 원.
아 진짜 얼탱이가 없- 아
야, 누가 내 땅 밟아라. 야, 이제 밟아야 된다, 얘들아.
아니 이게 뭐요?
얘들아, 나 이제 무인도 가야 돼.
안 해도 얘는 곧 처분해야 돼.
20만 아, 지금, 야, 지금 곧 어디 처분해야 돼, 지금.
다른 데 하나만 가도 처분해 얘는. 야 건물 매각할 때 반값으로 할까?
다음 누구야?
아, 이제 큰일 나는데?
유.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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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 바로 왔다. 오케이 싱가폴.
저런.
여기가 좀 무서워.
싱가폴 싱가폴 55만 원. 아 돈 벌었다.
아.
내가 까먹을 것 같으니까 여기다가 끼워놓을게.
야 그럼 헷갈리잖아.
니 걸 빼.
음.
마드리드로.
비싼 거 팔으래. 너 서울이 제일 비싸잖아.
그거 아니야?
뭐가?
건물 건물로 돈 내는 거다 얘.
세금 내세요 세금.
부동산 폭탄 맞았다. 부동산 세금 폭탄.
음.
뭔데 읽어봐. <laughs>
종합소득.
종합소득세.
벨은 누가
누구야?
어씨 미쳤다.
샀는데? 네.
아, 얘가 내가 얘 돈 다 주네.
너 너 뭐 무슨
95만 원.
와씨 개비싸.
뭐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너 영상 찍고 있어? 소영아?
응, 응, 요거. 나 너무 좋아.
팬이에요 또드래곤.
첫 단추를 잘못됐어.
쟤 때문이지.
부산 사러 아
씨, 자기가 해놓고 자기가 돈 먹으려고 아무리 봐도.
마드리드
응, 잘못했어? 잘못했냐고.
얼마죠 얼마?
120.
120?
야 120이 어딨어?
봐봐 비싸다니까. 너, 응?
자 120.
아, 누구세요? 시선이.
너 진짜.
뭐야 둘이 무슨 관계야?
야 무슨 관계야?
75만 원.
이렇게 탈세 의혹이 생깁니다 지금.
상파울루 돈 많아졌다 이거지?
음. 응.
든든한 스폰서도 왔네.
아, 내가 자꾸 네 땅 밟으니까 그것도 미리 빼놔야 되거든, 돈을.
그만 밟아.
야, 앞에 내 땅 어디 땅 어디 내 땅 어디 땅.
아 일단 해놓고 나중에 급해지면 건물 팔아.
그래. 여섯 백 130인가 120만 원이었네.
오오오. 낸 돈 다시 가져가.
120. 잘 샀네.
팔아라. 건물 매각해. 건물
매각 매각
다시
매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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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각.
매각 매각
80만 원이야, 80만 원.
매각 매각 매각
기다려봐.
서울 매각
어떤 거?
서울은 내가 안 하지.
서울.
나 6만 원 있어.
그거 돌려받았다.
진짜 내 재산 같아. 6만 원.
5대권.
우와 뭐야 그게?
아, 우대권 갖고 있어. 그 서울 같은 데 걸리면 이거 내면 공짜로 가.
어?
아니 여기 세 개가 이현미 땅이거든? 나 여기 있거든?
그러니까 얘가 바로 걸려.
아니 내가 여기를 돌고 20만 원을 받으면 뭐 하냐고.
나 주면 돼.
이상이 나와야 돼.
내게로 와 소영.
10 이상이 나와야 된다고. 아, 나 너무.
단독한 거 아니야?
45만 원.
아 잠깐만.
서울 팔아 서울 팔아
4월 45만 원입니다, 손님.
기다려봐. 기다려봐.
서울 팔아
25만 원 나왔어요. 3 나와라, 3. 우와.
우와.
아. 오 칭찬이었네? 난 저준 줄 알았어. 병원에서 건강진단을 받았습니다. 아, 병원비가 5만 원이나 해. 첫 끝발이 개끝발. 수영아 왜 이렇게 가난해?
지금 있는 게 없어.
현미가 갑자기 막 피 치고 올라가.
어떡하지?
상대방의 장, 어? 와, 우대권이 두 장이나 있어.
소영이
아 무인도.
나의 땅이었고.
아니 잠깐만 그거 맞아?
내 거 아니야.
어?
네 거 아니야? 니거 니거. 커피 할래 커피 할래.
누가 누구야 누구야?
야, 두, 야 경제가 순환된다 순환돼.
90만 원이야 90만 원. 잠깐 있어봐.
뭐 팔 거야, 뭐 팔 거야? 팔아, 팔아.
서울
아 누구야 저?
나야. 95만 원.
돈 버는 중.
50만 원 남았어요?
50만 원 남았네요. 근데 소영아 진짜 아, 아득바득 버티면 누가 서울 한번 갔을 때 다 그거 된다.
되게 부자였던 것 같은데.
다 어디 갔지 돈?
132만 원?
응.
우대권 있으니까 돈 안 남겨도 돼. <laughs> 쩐다.
쇼크다 쇼크.
진짜 쇼크다 소영아.
뉴욕 누구 있지 않냐? 여기 있다.
S E in the queue.
사배 얼마야?
135만 원.
바로바로 바로 바로. 왜 왜?
135?
응.
왜 왜?
왜 기름만 에에 너왜 얼굴 안해
여기 이제 여기도 지금 빨간.
그러니까 한 명이 파산하면 끝나는 거 맞지? 방금 샀는데 내가
너 누구 샀는데?
내가 8임.
나 파산하겠다 야.
어? 야 너보다 많아.
내가 바로 파산.
140. 손동은
타이베이 마닐라 베이징.
다, 여, 일곱.
사랑해.
마닐라 베이징 타이베이.
뭐야?
숨통트였어.
뭐 지금?
야 지금 이게 숨통이 문제가 아니야. 야 이거 처분하는 사람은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알아? <laughs> 야 저 새끼 돈 돈 돈 쓸어 담는 거 봐.
야 근데 진짜 야 이런 거 우대권이 두 개나 있다는 게 말이 안 된다니까.
야 돈 쓸어 담는 거 봐.
저 우대권 언제 다 쓰냐?
2억 한 번만 나와줘.
2시.
이 정도면 아 우대권 쓸 거잖아 안 돼.
얼마 되냐? 50 내야 돼?
너 말고 다른 애들이 나와야 돼. 너 아직 안 끝났냐?
나 얼마 줘야 되냐? 50 남았지?
몰라. 야 한 40만 줘라.
야 주지 마 주지 마 그냥.
너무 된다.
다 준 거 같은데 말이지?
어.
나는 그냥 너를 믿고 굳이 세지 않았네.
오 부자의 여유로움은 달라. 60만 원. 60이야 60.
자, 뭐 팔까? 별장부터 팔까? 차근차근.
20만 원 더 드리면 돼요?
단촐해졌네. 나도 서울 한번 걸려줘. 그래서 우대권 한번 사줘.
넌 서울 오지 마, 이 새끼야. 우대권 쓸 거잖아.
아 우대권 사줘.
그만 사, 새끼야. 그만 사.
베이징 40, 53만 원이야.
사, 사, 사. 얼마 안 해, 사.
야, 씨, 왜 이렇게 돈이 많아?
야, 50만 원권으로 바꿔줄까?
야, 너 그냥 빨리 네가 서울을 밟아 끝내.
오케이. 어디 있어? 나 어디 있는데?
여기 있잖아. 1, 2, 3, 4, 5, 6, 6칸 가면 돼.
맥칸 가면 돼.
네 칸인데 끝난 것 같은데?
아. 1, 2, 3, 4.
뉴욕이면 어차피 끝날 것 같은데?
뉴욕 누구 사냐?
누구야? 돈 없어.
네 칸데?
야, 68만 원 나와서 있는 걸로 68만 원 만들어보세요.
안 돼.
야, 67만 원 남았고요.
파산.
<laughs> 천 원짜리네요.
시간이 갈수록.
어?
몰라 나.
안 떨구는 거?
어. 떨구는 거 아니었어?
니네 그냥 내가 나가길 말했던 거 아니야, 그거? <laughs> 내가 데워놓은 그 자리에 진짜 어? 내가 데워놓은 그 자리에 니네 지금
유시훈?
나이 누구야 방금?
최우식 최우식.
<laughs> 맞췄네, 맞췄네.
왜 찍는 거야?
왜냐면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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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오호 100점 이상 뜻이 나오는 거야. 아 이런 아쉽네.
우리 팀이 돼가지고 적을 물리치는 게임.
아, 또 하고 있어. 약간, 약간 어려워. 오수경 사격에 돈 다 쓰게 생겼는데?
아까 몇 점 맞았어?
아까 900점 딱.
아.
야, 너무 무서워! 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얼마나 찍는 거야? 어! 야, 이거 너무 빨리 야, 너무 무섭잖아!
얘도 괜찮은 것 같아. 아, 초점이 안 맞네. <laughs> 됐다. <laughs> 영상이야.
손가락으로 비벼보세요. 영상이 하자마자 갑자기 움직여. 손가락.
이유.
요새 유행하는 포즈 없니?
이거 너무 좁구나. 나 그런 거 잘 몰라.
아, 얘 보이지도 않아.
여섯 장이나 건져야 돼.
왜 없어, 사람이?
이렇게 되는데? 얘 근데 눈 감고 있잖아.
이거 아무도 없는데?
괜찮아, 이거 넣어.
이게 뭐야?
이게, 야, 이번에 왜 이렇게 얼레벌레 찍었어?
아니 왜 이래?
얼레벌레.
근데 나 수정 수경이 이거 표정 너무 마음에 아니야.
나도 나도 이거 수경이 너무 마음에 들어.
너, 너.
그럼 이거 빼고 이거 넣어.
이게 무슨 일이지?
어쩔 수 없어.
가자.
이게 아니 우리 왜 갑자기 우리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이번에 오늘따라 오늘 왜 그랬어?
오합지졸.
오늘 왜 그랬어? 원래 이러지 않았잖아.
이렇게 하자. 아 됐어. 풀세 그럼. 이거.
그거.
아니 우리 왜
아니 너무 웃긴데?
네가 이렇게 맞추면 되잖아.
여기야.
여기야?
어. 하나 둘 셋.
짠을 하고 싶.
짠. <laughs> 오케이 좋아. 아 진짜 웃기네. Very good.
좋아요, 좋아요.
잘 잘랐네.
아, 퍼포먼스 해준 거야.
어 퍼포먼스 했어. 26살 기념 퍼포먼스.
만나이 기념 퍼포먼스.
어. <laughs> 마지막 도전이야.
쟤는 머리가 뭐 있는 거야? 않네.
있어?
어, 얘 거꾸로.
누가 저렇게 꽂았어 누구야? 아니 바람 미쳤냐고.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수경이 생일 축하합니다. 후. 아, 이거다. 근데 나 귓볼에 얘가 안 들어가면? 아니, 귓볼이 안 들어가는 거 아니냐고. 귓볼이 얇은 사람들을 위한 그건가? 아이, 간지러.
저기 안 참으실 거예요?
잠깐만, 이상하. 간지러.
가만히 있어.
간지러우니까 만지지 마봐.
아니 어떻게 안 만지고 나요?
해봐봐.
수영아, 안 들어가?
응? 미친 거 아니야? 개웃겨. 이렇게 해봐. 이대로 들고 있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아니 뭐 하는지 구경하는 거야 아빠. 아, 아빠, 아빠, 아빠 작은 딸 귓볼이 두꺼워서 귀지가 안 들어가.
귀에다가 한번 이걸 꾸며보겠다고 할- 아빠. 귓볼이 안 귓볼이 두꺼워서 아빠 안, 안 들어가 어떡해?
그리고 어떻게 하는지도 모름.
현진경 그리고 그래.
아 귓볼 너무 두꺼운 거 아니야? 누가 나 이렇게 나왔어? <laughs> 누가 나 이렇게 나왔어? 귓볼 왜 이렇게 귓볼 왜 이래? 누가 나 이렇게 나왔냐고? 누구야?
안 풀어.
아 이게 언니 제일 통통한 귓볼에서 조금 위로 차주래. 난 위에도 통통한데요?
아니 지금
언니, 너 이제 머리를 왜 이따위로 묶고 한 거야? <laughs> 어? 이렇게 이렇게 안 해?
아니 얘가 앞머리를 안 묶이는 거야.
가만히 좀 있어!
나 내 귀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아, 누가 나 이렇게 나... 근데 이거 혼자를 못 하잖아.
야 귀를 뚫어라 가서.
이리 와봐. 아니 호- 귀를 뚫으래 엄마가. 엄마 나 귀 뚫는 게 무서워가지고 귀찌를 산 건데.
수영아 이게
어, 어 여기 됐다. 어 피 안 통해.
오.
<laughs> 귀가 아파. 귀가 아프다. 어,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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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픈데? 어, 어, 귀 아파.
야 이거는
아니, 근데 걔도 아플 것 같아. 귓볼에 살은 어떻게 빼는 거야?
됐다.
어, 어, 얘 안 아파. 어, 얘 안 아파.
근데 이제 너 혼자 안 하면
<laughs> 나 혼자 어떻게 하지, 이거를? <laughs> 나 혼자 어떻게 하지? 이거 안 아파.
근데 거기 왜 이렇게 아파 보여? 네가 뺄 줄 알아?
아, 빼면 잡아 당기면 빼는 거 아니야?
빼봐 빼봐 연습해야지.
어떻게? 아니, 빼는 건 그냥
아 잠깐만.
땡기면 마음이, 아니야, 땡기면 아파. 마음이 아파. 땡기면 마음이 아파.
이 밑에서
어, 근데 왜 이렇게, 왜 부은 느낌이지? 아, 아니, 근데 나 안 아팠거든, 이거는.
야 소영아 이
사실 시야가, 어, 됐다, 됐다.
감은 좀 왔지?
됐다, 됐다.
감은 좀 온 것 같은데?
운이 좋았던 것 같은데, 얘를 이렇게 당겨서 내리면 돼.
감은 좀 안 것 같은데 그래도? 벌리고 이걸 봐야지 귀를 어디 봐 이씨. 곁눈질로 봐야지.
손 감각에, 손 감각에 집중한다. 깃볼로 밀어. 어, 언니 깃볼로 밀어서 붙이는 게 제일 편해. 언니, 자, 봐봐. 자, 봐봐. 내가 보여줄게. 얘를, 얘를 여기다가 깃불을 대. 깃불을 대. 어, 깃불로 밀어. 완벽해.
바로 찾았다. 야 대박이야.
완벽해. 유튜브 각이야, 이거는. 진짜 대박. 이걸로 어디 갔어? 이렇게 해서 얘를 깃볼로 밀어야 돼. <laughs> 깃볼로 밀어서 완벽하지?
야, 저 빨간 애들. 야, 엄마 내일, 내일 멍들 것 같아. 내일 멍들.
뭐 하세요? 5세대 아이돌의
아 이렇게 써있네.
어, 딸기라떼 맛있겠다.
이분이 하오씨군요.
너 눈치 없으면서 찍는 거야?
에, 에. 저 잘 모르시는 부분인데.
아, 예쁘다, 그거네. 귀엽네. 시나모롤.
어. 다솜아 여기 서봐 사진 찍어줄게. 뭘 해? 아니 뭐 먹으라면 먹을게. 먹으라면 먹을게. 봐서 봐서 너 다 줄 수 있어.
럭드 좋아요.
우리 럭드를 선물로 해줄게. <laughs> 럭드 얼마야? 1,500원? 아이.
현금은 없고.
그래?
나도
아이, 현금이지, 이런 건.
멋있어.
두 개 뽑아.
네 번, 네 번 뽑아. 나도 3,000원.
야, 다들 두 번씩 해주면 너 혼자 여덟 번 뽑으면 돼.
3,000원 해줄게.
야, 봐봐. 너 여덟 개 뽑아, 그러면.
아니, 너희가 뽑아.
나 이런 거 진짜 운빨 안 좋은데. 예, 여덟 번. 감사. 네가 다섯 번 뽑아. 우리가 한 번씩 뽑을게. 야, 좀 잘 뽑아봐.
나 무서운데. 다섯.
어, 이런 것도 재밌지.
네, 옆도 짱 많다.
오.
이 트랙터 아홉 개 모으시면 포스터 드려요.
다양한디? 오.
오.
트랙가 몇 개인데, 지금?
오, 야, 우리 좀 다른 걸 수도 있겠는데?
야! 야, 우리 좀 다양해?
다양해.
<laughs> 잘했지?
대박이야. 감사합니다.
오케이.
야.
너희가 뽑지.
자.
야, 좀 줘봐봐. 일로 와봐.
야, 너희가 뽑지.
아, 한다서 운빨이 없네.
학교 다니 잘생겼네.
어때? 좀 행복해? 다솜아, 네가 행복하면 됐다. 아이, 야. 야, 어떻게 이렇게 들어가는 길에 발견을. 아니, 야, 이럴 때 가야지.
그래, 이럴 때 아니면 진짜 갈 일이
밑에 있을 땐 없잖아.
그래, 온 김에 뽕
없잖아.
어.
뽑아야지.
아. 오.
얘 규빈이 생각하는.
오. 그러네. 야, 이렇게 다니니까 내가 되게 먹을 같다. 난 사실 덕질을 하는 사람인데.
얘 덕질은 아니라서 그래.
오.
여긴 또 다른 느낌이다.
최애는 너야. 최애는 하이라이트야.
할 수 있어요. 얼굴 합성 사진은 정면을 바라.
원래 이런 반짝 같은 거 잔뜩 넣어줘야 된다고.
찍어 누르는 게.
옛날 감성. 우리 우정 영원히 forever? <laughs> 개 좋아. 우리 우정 forever? 내가 너무 조잡스럽게 꾸민 거 아니냐며 지금 이런 상황이라면 너네 좀 예쁘게 꾸민다. 야 너 글씨 잘 쓴다.
반짝이 보라색이랑 잘 어울린다.
음.
야 너 잘 쓴다 글씨. 난 글씨 안 써지던데.
Forever?
Forever.
꼬랩 해줘, 꼬랩.
<laughs> 너무 쪼랩 같잖아. <laughs> 야 약간 감성 돋아. 진짜 옛날 같아. 우리 초등학교 때 같아.
이게, 이게 뭐야?
개조잡해. 이렇게 큰 걸 받을 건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 받아도 된대.
작은 거, 작은 것도 있어야 감성인데.
이런 식으로 받을까 그러면?
어, 이런 거 맞잖아.
꽃이 괜히 했나?
우리 네 개잖아.
야, 뽑히면서 아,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니 근데 원래 이런 감성이잖아. 저거 달래. 문어?
뭐, 뭐? 문어? 맞아.
아이스크림 어쩌고. 야 너 엄청 very berry하다.
라즈베리, 블루베리, 딸기.
아이씨 개쩌네.
얘는 내 거랑 비슷하고. 시리, 어, 시리얼하고 청포도.
청포도만 추가인가? Mangoes, bananas, 청포도스
너 괜찮아?
아이스크림. 이럴 줄 몰랐어.
다 먹을 수 있음?
해봐야지.
어 이거 좀 괜찮아. 그치?
근데 여기가 쉬워.
응. 엄지가 커서
왜, 어, 이제 얘네부터는 고난이야.
너무 작지? 왜 이렇게 발톱이 작냐? 이제 하늘색 쪽을 붙여야겠어.
어. 지난번 이거 썼잖아.
맞아.
그래놓고 지금 나한테 이거 붙이라고.
조금.
조금 남아?
근데 그냥 꾸겨도 없어.
괜찮아, 괜찮아.
여기가
아, 그렇다고. 요호, 아파. 간지러운데 아프고 막 그래.
여기 발톱이 별로구나.
듣는 발톱 섭섭하게 왜 그래. 짜잔.
와, 뭐 빨리 했어.
괜찮은데?
빨리 끝냈어.